우리가 이렇게 이제 자녀를 지도하는 과정에서 학부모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교육 수단이 칭찬과 꾸중이죠. 어떻게 보면 자녀 교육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수단이 칭찬과 꾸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어떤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르침 대 칭찬 대 꾸중은 4대 4대 2의 비율을 가져야 된다. 4번 가르쳤으면 4번 칭찬을 해야 되고 꾸중을 2번 정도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상대적으로 보면 꾸중보다는 칭찬을 많이 해야 된다. 사실 이 어린이 교육의 가장 기본은 그 아이의 나쁜 점을 찾아서 꾸중하고 질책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그 아이의 좋은 점을 찾아서 그것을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이 아동교육의 기본이거든요. 근데 이제 같은 칭찬이라도 어떻게 칭찬하는 것이 보다 더 효과적일까? 잘된 칭찬일까? 우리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또 아이가 꾸중을 듣지 않고 항상 올바른 행동을 하고 좋은 특성만 보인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꾸중이 불가피한 상황이 생기죠. 흔히 칭찬은 효과적이지만 꾸중은 효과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왜 꾸중이 효과가 없느냐? 그것은 꾸중하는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대로 된 꾸중이라고 한다면 그 꾸중이 아이의 성장 발달에 큰 원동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칭찬을 많이 하면서 더러 우리가 꾸중도 불가피한 상황이 생기는데, 그러면 이 꾸중을 어떻게 해야 꾸중 본래의 그 목적을 잘 달성할 수 있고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가. 그래서 이 청주교육대학교의 이 박성희 교수가 쓴 책 중에 꾸중을 꾸중답게 칭찬을 칭찬답게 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 어떻게 칭찬하고 어떻게 꾸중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이런 정보를 얻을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더 자세한 것은 그런 책을 또 참고해 주시고, 여기서는 좀 핵심만 몇 가지 간추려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잘한다는 것은 뭐냐? 아이의 어떤 행동, 행위를 가리키죠. 예를 들어서 발표를 잘한다, 축구를 잘한다, 이런 어떤 행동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좋은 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의 존재로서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 장점을 가리키는 거죠. 외모가 잘생겼다, 착하다, 성격이 좋다. 이게 이제 이 아이의 좋은 점이죠.
자, 여기서 추워주거나 기림이라는 것이 뭐냐? 자, 이러한 잘한 행동, 또 좋은 특성을 찾아내고 이것을 드러내서 높여주는 것을 추워주거나 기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사전적 의미에 비추어 보면 칭찬이란 상대방이 갖추고 있는 존재로서의 어떤 특성과 행동으로서의 특성을 드러내서 높여주는 말이 이제 칭찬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칭찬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자녀의 성장에 필요한 긍정적 어루만짐을 제공해주는 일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칭찬을 받음으로써 자녀 자신이 아, 난 참 괜찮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갖게 되거나 또 자신의 행동이 부모로부터 인정받는다는 즐거움을 맛보게 하는데 칭찬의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부모의 칭찬은 순수하게 아동에게 만족감을 주게 되고요. 또 자녀의 성장을 촉진하는 자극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